끝까지 가봐 한번. 어? 와, 무섭다 이거. เล่นแบบนี้ไม่เคยทำเหรอ?
ไม่เคย เออ 가자.
진짜?
เล่นไม่ได้เหรอ
이거 탈까? 꾸가 지금 어디가?
응. 롯데타워.
롯데타워?
어.
드디어 집사람이 그렇게 가고 싶어 했던 롯데타워를 예, 가고 있습니다. 야, 롯데타워 어디야? 아, 일로 가래, 일로. 일로. 저긴 것 같은데? 전망대.
이거 똑같아, 선타워네.
그래. 아니, 안 똑같아. 여기 สูงที่สุดในรถอันดับที่ห้า.
응.
진짜. 아, 여기서 바코드를 찍고 들어가야 되네. 예, 감사합니다. 절로 가야 된다. 저 끝으로. 아, 여기 기다리고 있네. 자, 엘리베이터. 꾸가 123 ชั้น.
550.
그래, 550 몇. 왔다. 처음 타보는데 긴장되네. <laughs> 어우, 여기 사람 많네. <laughs>
서울 스카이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엘리베이터가 크지 않네. 마이야이. 여기 봐봐. 뭐 열린다, 저기.
조선시대 경복궁 근정전에서 시작하여 근대의 광화문 거리, 한강을 중심으로 한 현대 서울의 발전 모습과 롯데월드 타워의 건설 모습을
와. 오. 이 분수가 보이네. 올라가는 속도 봐. 와. 엄청 빠르게 올라가. 다 왔어.
자,
그 여기 앉아.
여기 뭐?
뭐야, 이거 봐야 되나 봐. 극장 같아. <laughs> 뭐야 이거. 이거 앞으로 왜 와? 아, 아직 열리는구나. <laughs> 나 뭔가 했네 이거. 씨. 야, 이거 봐봐. 이거 한강.
한강.
와, 이제 서울이 한눈에 보인다.
아, 조건이 서울타운.
저기 서울 다 보이지? 남산 타워가 보이네.
사람이 똑같아, 케미.
사람이 개미야?
응.
와, 저기 사람 있네. 진짜 개미네, 개미. 이거 지금 엄청 확대한 건데도, 와. 와, 이거 뭐 유리인데? 야, 유리야, 유리.
어.
와. 여기 가봐, 한번. 어?
잠깐만.
여기 가잖아, 사람들. 응.
꼭
괜찮아, 안 떨어져. 그가, 저기 끝까지 가봐.
안 무서워? 나도 가볼까? 와, 무섭다 이거. 밑에 봐봐. 와, 엄청 높아. 와, 여기도 강심장 아니면 못 오겠네. <laughs> 어지러워, 어지러워.
왜?
현기증 날라 그래 지금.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그래. 아, 저기, 와, 저 사람 봐봐. 아, 청소하는 분들, 이야, 고생하십니다. 예, 아. 이야, 이분들, 오, 이거 엄청 무서울 텐데. 그래도 안전장비 다 하시고 하시겠죠. 예. 예. <laughs> 예, 안녕하세요. 인사했어. 이 청소를 이렇게 매일 하나 봐요. 예. 꾸가 남산타워보다 훨씬 높지?
제일 높이 올라가요.
제일 높이 올라가?
어.
우와, 여기 바퀴다. 이거 어디로 나가야 돼? 아, 여기네. 아, 이런 돌바닥은 안 무서운데, 아우, 아까 유리는 무섭더라고. 아, 여기 뚫려 있구나. 사진 잘 나오지? 아, 저 밑에 저 버스 봐봐, 롯밭. 저기 버스들 장난감 같아. 야, 여기가 석촌호수 밑에.
와, 롯데월드.
어디?
좋아.
저기 롯데월드 있네? 오, 바로 밑에 있어.
어. 와.
야. <laughs>
나 เล็กๆ 놀이 키우고 많아.
놀이기구 많아. 근데 저기도 있고, 여기 안에도 있어, 여기. ข้างในมีเยอะ ๆ 저기 เยอะๆ 여기 ข้างในมีเยอะๆ 그거 เคยไปที่กรุงเทพสวนสนุกไหม ไม่เคยเหรอ เล่นแบบนี้ไม่เคยทำเหรอ 진짜?
아, 진짜요? 여기? ไม่เคย เออ ไม่เคย เออ 가자.
진짜? 가고 싶어?
I would like to try.
เหรอ 저 타고 싶어 저거?
어. 어.
저 무서운데. 그냥 한번 가자, 그거야. 어차피 여기 온 거. 그럼 가자. 아내는 태어나서 놀이동산을 처음 가본다고 한다.
롯데월드 가.
와, 여기 티켓팅. 아, 저희 여기 이거 산 게 이건데.
네, 이거 하루 입장 가능하세요.
아, 그냥 가능하면 돼요? 예. <laughs> 와, 여기 진짜 몇 년 만에 와보는 거야? 그니까 30 ปีที่แล้ว มาที่นี่ <laughs> 예. 아직도 있네. 여기 이거 재밌어. 이거 เคยเล่นไหม
ไม่เคย 무서워.
ไม่เคยเหรอ เล่นไหม <laughs> 무서워? 저기 봐봐. 이제 김연아 선수 같은데? 아닌가?
안 무서워.
응. 누가 재밌는 거 타러 가자, 저 위에.
어?
왜?
안 이뻐요.
깊어요? 오, 사람 기다리는 거 봐. 이거 언제 타? 너무 많이 기다리는데, 사람? 아, 뭐 금요일인데 사람이 이렇게 많냐? 야, 다른 거 타자, 다른 거. 이거 너무 많이 기다려야 돼. 꾸가 밖에 가자. 여기 좀 답답해. <laughs> 야, 국가에 그래도 왔는데 좀 타야 되는데 몇 개라도. 이거 저거 봐. <laughs> 여기 뭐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 자이로 스윙. 줄이 어디까지 있는 거야 이거? 몇 분이나 기다리는지 써있기라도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써있어. ประมาณ 1 ชั่วโมง รอได้ไหม 아, 오빠 คิดว่านักเรียนวันนี้ไม่ไปโรงเรียนทุกคนเลย 오늘 학생들이 현장 체험 학습 나오는 날이라서 다 학생들이에요. 학생 너무 많아. 응? 지금 이런 거라도 좀 타야 될 것 같아. 이제 애들 타는 건데 지금 재밌는 것들은 사람이 많은 관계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기 타. <laughs> 오. 오, 빨라. 그거 끝났어. 아내가 재밌는 걸 못 타서 아쉬워 보인다.
เล่นไม่ได้เหรอ
아, 이거 1시간 기다려야 돼, 이거. 이거 타려면. รอ 1 ชั่วโมงไหม 어떻게. <laughs> 나온다, 이제. <laughs> 이거 탈까? 1 ชั่วโมง? 진짜? 가자. 기다리자. 가서. 집사람이 보고 이건 타고 가야겠대. <laughs> 1시간 기다려도. <laughs> 여기네 줄이. 그래도 롯데월드 왔는데 청룡열차는 타고 가야지. 언제 타보겠어?
몰라. 하고 싶어.
타고 싶어?
어.
<laughs>
이거
다음에 타겠다. 한떡발. 와, 이거 하나 타려고 지금 2시간씩 기다리는 거야, 그냥. 와, 대단하다, 진짜. <laughs> 집사람이 고개를 젓고 있어.
다시는 안 가.
다시 나가. <laughs> <laughs> 집사람이 놀랬어, 여기서. 야, 줄 기다리는 거 보고. 그니까 맨 뒤로 가. 맨 뒤로.
여기?
그니까 맨 뒤가 제일 재밌어, 원래. 와, 드디어 타요. 와. 타는 영상은 못 올리니까 집사람 내린 후에, 예, 소감을 한번, 예, 들어보겠습니다. 예. <laughs>
우리 둘 다 소리 지르면서 정말 너무 재밌게 탔다.
꾸가 싸는 해? <laughs> 와, 2시간 기다려서 탄 보람이 있네. 그래도 집사람 재밌다고 하니까. 꾸가 마이크 할로?
조금.
조금? 집사람 이런 거 잘 타네.
아파.
아파?
아유,
귀 아프지? 밖에 나갈까? 아니면 어떻게 해?
밖에 가.
밖에 나가? 이제 더 안 타? 다른 거?
아.
안 타? 그럼 밖에 나가자.
지거나 벨트 풀어는 위험한 행동.
오늘 비록 날은 잘못 잡았지만 아내와 놀이동산에 처음으로 와본 뜻깊은 날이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롯데월드.
다음에 서영이랑 와요.
그래, 그래. 오케이.